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육일 월요일 모닝브리핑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 네, 주요 일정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한 내용 보시죠. 자, 지난주에 이제 삼성전자 네, 잠정 실적 발표, 네, 그리고 네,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가 네, 주식시장에 상당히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 아, 이 중동, 이 지정학적 리스크가 이 주말에 좀 부각되면서 네, 미국 증시 나스닥 지수 등 하락을 했죠. 자, 시월 십육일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이 이스라엘에 재방문한다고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이 이 중동 전쟁으로 확정이 될 것인가, 상당히 좀 불안불안하지 않습니까? 그 관련해서 이 추가 협의, 특히 이제 민간인 보호 등 해서 뭐 이런 일정으로 다시 방문한다고 합니다. 좀 잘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가 좀 사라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전쟁은 우리가 뭐 티비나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보게 되면 얼마나 참담합니까? 참혹하고, 네, 그런 일이 빨리 좀 네, 평화롭게 좀 해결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워트라는 종목이 이틀간에 걸쳐서 공모 청약이 있고요. 미국 뉴욕주 시월 제조업지수, 다 이제 미국 관련 것은 이제 현재, 현지 시간으로 봐야겠죠. 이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준 총재 연설도 예정돼 있습니다. 이 폴란드 총선도 시월 십육일 날 있죠. 자, 시월 십칠일 화요일 서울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가 개최할 것으로 보이고요. 네, 개최 예정이라고 보고요. 롯데보험, 더존비즈온, 코스나인 등 재공시 관련, 조회공시 관련 이제 재공시 기한이기도 합니다. 미국 구월 네, 소매 판매, 그 다음에 산업 생산, 네, 이런 이제 경제 지표가 있고, 중국 베이징에서 이제 일 대일로 국제협력 정상 포럼이 열립니다. 특히 이 정상 포럼에서는 시진핑, 시진핑 중국 주석과 이 푸틴 러시아 대통령 정상회담에서 이제 어떤 얘기가 또 오가는지 보셔야 할 것 같고, 무려 백사십 개국이나 참가한다고 그러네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존슨앤존슨, 골드만삭스, 로기튼, 록히드 마틴, 록히드 마틴, 어, 미국 주요 기업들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고요. 또 바이두, 예, 중국 기업이죠. 바이두 월드 이공이삼이 예, 개최가 된다고 합니다. 어, 존 윌리엄스 뉴욕 연, 예, 연은 총재죠. 예, 연은 총재, 연준이 아니라 예, 연방준비제도 은행이니까, 네, 연은 총재 아, 팻 겔싱어 인텔 씨이오 간의 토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시월 십팔일 퓨릿이란 종목이 공모가 만 칠백 원에 신규 상장하고요. 뭐 정보통신 수출 동향도 발표합니다. 특히 반도체 수출 동향. 퀄리타스 반도체가 이틀에 걸쳐서 공모 청약이 이루어지고요. 미국 연준 베이지북 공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날 테슬라 실적 발표하죠. 네, 전기차, 그 다음에 우리나라 이차전지 소재 업체에 막강한 영향력을 미치지 않습니까? 이 테슬라 실적 발표. 뭐 이번 주에 아주 중요한 이벤트 중에 하나죠. 뭐 기타 이제 프록텐 갬블이랄지 넷플릭스 뭐 실적 발표가 있고요. 자, 시월 십구일, 네, 목요일입니다. 네, 이날도 상당히 좀 중요한 이벤트가 많습니다. 아, 우리나라 금통위 뭐 동결할 가능성이 높죠. 현재 기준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파월 연준 의장이 뉴욕 경제클럽에서 경제전망이, 경제전망이라는 주제로 연설이 있습니다. 아, 지난 이제 구월 네, 강력한 고용보고서, 그 다음에 소비자 물가지수, 그 다음에 최근에 이건 중동 사태, 지정학적 리스크 관련해서 어떤 발언을 할 것인가. 네, 다소 좀 매파적인 발언보다는 어, 좀 유화스러운 발언으로 좀 가지 않겠냐. 뭐 상당히 중요하죠. 이런 이제 변수가 있으니까요. 어, 신성 에스티라는 종목이 신규 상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날 또 티에스엠씨 실적 발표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금요일 삼성전자 메모리 테크데이가 개최가 되고 에스엘에스 바이오가 신규 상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날 유럽 종양학회 에스모 이공이삼이 시월 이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다음 주까지 열리면서 이제 여기 관련된 국내 기업들 어떤 영향을 좀 미치는지 좀 잘 보셔야 할 것 같고, 시월 이십일 미국은 이날 옵션 만기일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이제 주요 일정 속에서 네, 특히 이제 보면은 이 중동 지정학적 리스크, 그 다음에 테슬라, 하은, 우리나라 금통위, 그 다음에 파월 연준의장 연설, 네, 이런 부분이 이번 주에 아주 중요한 네, 이벤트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자, 지난 토요일 날 미국 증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나스닥 지수가 일 점 이삼 퍼센트 하락했죠. 지금 파이낸스 야후닷컴 보게 되면 나스닥 지수 일단 최근 흐름 보게 되면 오십 일 이동 평균선에 넘어서게 되면 두드려 맞는 네, 그런 모습을 좀 보이네요. 이백 일, 다행히도 나스닥 지수 이백 일 이동 평균선을 깨뜨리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백 일선을 깨뜨리게 되면 이제 경기 침체로 보지 않습니까?
자, 미국 시장 뭐 장 초반에는 제이피모건 등 이제 금융주 호실적에 상승했었죠. 근데 이제 지정학적, 중동 지정학적 리스크 부각되고 국제유가가 이제 급등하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됐습니다. 이날은 이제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가 이 금리, 연준의 금리 인상이 끝났음을 시사하는 발언도 내놨습니다만 시장을 상승으로 들리기에는 좀 역부족이었죠. 뭐 간단하게 장중 흐름 보게 되면요. 다우지수는 뭐 강보합으로 끝났습니다만 나스닥 지수는 상승 출발해서 일단 마이너스 일 점 이삼 퍼센트 하락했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 역시 마찬가지죠. 자, 맵을 잠깐 보기 전에 요거 뭐 그 다음에 이제 잠깐 요거 볼까요? 네, 요거 보게 되면요. 네, 원달러, 엔디에프 원달러는 천삼백오십이 원대로 올랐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천삼백오십 원으로 껑충 뛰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코스피 이백 야간 선물 지수는 마이너스 일 점 오 포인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네. 이 국제유가 더블유티아이가 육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죠. 십 년물 국채금리는 다행히도 잠깐 이거 보시죠. 십 년물. 네, 십 년물 국채금리는 뭐 여기서 더 크게 오르진 않았습니다. 이게 지금 하루짜리가 좀 빠져 있는데 또 안전자산 이제 채권으로 몰리다 보니까 채권 수익률이 약간 내려간 거죠. 그러나 이제 공포지수는 급등을 했죠. 브이아이엑스는 무려 십오 점 칠육 퍼센트나 급등을 했습니다. 달러 인덱스도 백육 점 사사로 올랐고요. 네, 조금 전에 봤지만 네, 국제유가가 팔십칠 점, 배럴당 팔십칠 점 칠이 달러를 보였습니다. 네, 상당히 좀 변동성이 좀 있는 거죠. 자, 업종 맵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아, 중동 지정학적 리스크 고조에 따라서 네, 이런 메가캡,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메타, 아마존, 테슬라 이런 메가캡 하락했고 엔비디아도 삼 퍼센트 넘게 하락했죠. 반도체주들 대부분 약세 보였습니다. 기술주가 다, 다, 다 약세 보였죠. 반면에 이제 네, 필수 소비재 쪽 월마트, 코스트코, 뭐 코카콜라, 피앤지, 펩시 이런 쪽 올랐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방산주, 록히드 마틴, 노스롭 방산주 올랐죠. 그 다음에 유가 상승에 따라서 에너지 관련주 상승했죠. 에너지 관련주. 일라이 릴리는 이제 소폭 약보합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디칼 디바이스가 지난주에 상당 부분 네, 하락하지 않았습니까? 네, 살짝 좀 반등을 좀 보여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이 부분에서 보겠습니다. 이티에프 맵을 잠깐 보시죠. 핀비즈닷컴에서 어, 지수가 이제 하락하다 보니까 당연히 인버스 이티에프가 올랐고요. 네, 반도체 이티에프 세 배짜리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팔 점 이이 퍼센트 급락했네요. 반면에 이제 인버스 세 배짜리는 네, 팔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쪽 브이아이엑스 급등함에 따라서 네, 관련, 야, 이거 브이아이엑스도 뭐 레버리지가 있네요. 브이아이엑스, 울트라 브이아이엑스 관련해서 십칠 퍼센트나 급등했는데요. 그다음에 이제 유가 관련 레버, 예, 이티에프 좀 올랐고요. 어, 맵은 뭐 업종 맵은 봤습니다만 뭐 이런 흐름입니다. 제이피모건 실적 좋아서 올랐고, 방산주 올랐고, 보잉은 하락했습니다. 에너지 유틸리티 상승, 뭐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죠. 상당히 좀 변덕스럽죠. 자, 외신 기사도 토니 블링컨 장관이 이스라엘에 재방문한다. 그 다음에 이제 제이피모건의 제이미 다이먼 씨이오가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The most dangerous time. 가장 위험한 시기다. 수세기에 걸쳐서 가장 지금 위험한 시기다. 지정학적 리스크가 이제 긴장이 고조가 있다는 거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그 다음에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 이로 인해서 예, 뭐, 예, 지디넷에 이렇게 뭐 이 내용 그대로 이제 뭐 나온 내용이죠. 에너지, 식품, 무역 등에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보게 되면 <clears throat> 로이터에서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으로 인해서 이 중동 지역에 이제 긴장이 고조됨에 따라서 이 글로벌 주식시장이 어떤 리액션, 리액션에 좀 대비를 해야 된다. 유가 상승 및 뭐 이런 부분이 이제 세계 경제에 좀 타격을 줄 가능성이 높고, 더 많은 중동 전쟁, 더 광범위한 중동 전쟁으로 확대되는지, 이게 상당히 좀 이렇게 되면 이제 완전히 이제 시장의 양상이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이 본문에 보게 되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우리에게 무엇인가 가르쳐 주었다면 이러한 중동 관련 지정학적 영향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경고 메시지를 줬고요. 십삼 일자 지진에 나와 있는 기사인데, 아, 이스라엘이 이제 인텔 씨피유 생산 차질 때는 삼성이나 에스케이하이닉스에 영향을 좀 줄 수도 있다. 물론 이날 반도체주에게 뭐 이런 기사 나온다 주가에 미치지 않았습니다만은, 네, 토요일 날 이제 미국 증시가 이제 반도체주가 이렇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오늘장 국내 이제 반도체주 좀 영향을 좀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뭐 시장이 참 어려운 시점이지 않습니까? 지금 이런 이제 불확실성, 물론 이제 이런 불확실성 때문에 주가는 떨어지게 돼 있는 거죠. 그리고 떨어지게 돼 있고 경험상 안 될 것 같지만 또 어느 시점에서 바닥을 찍고 그리고 또 대세 상승을 좀 보이는 네, 그런 시점이 좀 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렇게 상당히 이스라엘과 이 중동발 지정학적 리스크랄지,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테슬라 실적 발표, 금통의 파월 연준의장의 연설. 그나마 연, 연설은 저는 긍정적으로 좀 개인적으로 좀 내다보고 있는데요. 네. 안 좋은데 여기다가 이 기름에, 음, 불에 이 기름 붓질 않겠지만은 여하튼 간에 변수가 많은 장입니다. 결국 우리는 이 외국인들 지금 코스피에서 코스닥에서 순매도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 외국인들의 스탠스가 바뀌기 전까지는 어떤 우리 시장이 지수가 올라가기에는 좀 역부족이죠. 자, 이거 시월 지금 십삼 일자는 여기 안 나와 있는데요. 네, 십삼 일자는 이제 개인이 순매수를 보이지 않았습니까? 여하튼간에 이 변동성이 좀 큰 장입니다. 당연히 보유 종목 관리에 좀 주력하고 당분간 네, 시장 추이를 좀 지켜보는 게 맞다. 어, 그렇게 지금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코스피 코스닥 뭐 지수, 미국 시장은 이백일선을 깨뜨리지 않았죠. 다우, 예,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근데 우리 시장은 다 이백일선 밑에서 네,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좀 시장이 네, 취약한 좀 모습이죠. 그러니까 방어적으로 네, 대응하면서 특히 이번 주 이제 이벤트가 또 많기 때문에 잘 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주말 지난 토요일 날, 아, 금요일 날이죠. 네, 시간에서 오른 종목군들, 자, 이런 이제 개별 종목들이고요. 네, 코스닥도 거의 개별 종목들이죠. 네, 개별 종목군들. 뭐 특이 종목을 좀 파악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개별 종목으로 탄력이 좀 나오는 종목군들이 좀 등장하고 있죠. 대형주는 뭐 그만큼 분위기를 못 따라가고 있고요. 지난 금요일에 이제 외국인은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기아, 기관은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을 순매수했네요. 코스닥 시장에서는 외국인은 알테오젠, 에이치피에스피, 기관은 에이치피에스피와 이오테크닉스를 순매수를 했습니다.
뭐 최근 순매수한 종목군들 그대로 또 따라가는 건 아닙니다. 여하튼간에 변동성이 좀 크죠. 우리 이제 변동성이 클 때는 방어적으로 대응하면서 지수 관련 이티에프, inverse 이티에프, 레버리, 레버리지 이티에프, 이런 이제 이티에프로 굳이 뭐 대응한다면 짧게 짧게 대응하는 게 대응할 수 있고요. 추이를 좀 잘 지켜보시는 게 좋다. 특히 이제 오늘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 이스라엘 방문 이후에 어떤 이제 얘기가 좀 오가는지, 네, 이런 부분도 잘 좀 따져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